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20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6년식으로 화이트 컬러입니다. 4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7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paddle shift, 오디오 리모컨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4,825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와 ECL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추 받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